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네, 오늘은 민영주택 추첨제의 모든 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민영주택 당첨에 관심을 갖고 계신데 그 중에서도 추첨제로 당첨이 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궁금하신 내용들 몇 가지를 추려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주택 소유 여부에 따라서 추첨제 대상에서 제외가 되느냐에 대한 답변인데요. 만일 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세대 구성원일 경우 무주택 세대 구성원과 동일하게 추첨제에 참여할 수 있느냐에 대한 답변입니다. 먼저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역, 수도권 광역시에서 추첨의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을 할 때는요. 먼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자격이 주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일정 비율에 대해서 우선 공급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바로 75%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대상으로 추첨이 이루어지고요. 나머지 25%에 대해서 첫 번째로 참여하신 분들, 그 중에서 낙첨하신 분들, 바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지만 떨어지신 분들, 그리고 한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 또한 역시 25% 내에서 추첨제 물량을 공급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제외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 수도권 및 광역시 이 지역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 이 주택 소유 여부와 무관하게 전체 1순위 대상자에게 동등한 추첨 기회가 부여가 됩니다. 네, 만일 여러분들께서 청약 신청을 추첨제로 하셔서 당첨이 되셨는데 가점제 오류가 나서 혹시 부적격 처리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답변입니다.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자체가 일반 공급의 경우 경쟁이 있을 때 먼저 우선적으로 가점제를 적용을 해서 입주자를 선정을 하고요. 그 나머지 수의 주택은 추첨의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규정으로 나와 있어서 이 가점제가 아닌 추첨제로 당첨이 되셨을 경우에 가점제 오류로 인한 부적격 당첨 처리는 불가능하고요. 만일 또 가점제 점수를 입력을 하셨는데 가점 신청자 미달을 때문에 추첨제로 당첨이 되신 경우가 또 있을 겁니다. 그럴 때도 가점 점수를 잘못 입력하였다고 해서 부적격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주택 처분 조건에 관한 요건입니다. 첫 번째로 공급받은 주택이 입주 이전에 기존 소유주택의 소유권 처분 조건을 승낙을 하셔야 하고요. 그 공급받은 주택의 입주 예정일 이전에 기존 소유주택의 소유권 처분 계약에 관한 신고를 하시거나 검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3조에 따른 신고를 하시거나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제3조에 따른 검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급받은 주택의 입주 가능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기존 소유주택의 소유권 처분을 완료를 하셔야 하는데, 자, 이 경우에도 다양한 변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추첨제에 당첨이 되셨지만 계약을 포기한 경우가 생기실 수가 있는데요. 그때 처분 서약한 기존 주택을 그대로 또 처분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답변인데요.
자, 이 기존 주택 처분 의무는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된 이후 공급 계약 체결 시 발생하는 의무이기 때문에 만약에 공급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당첨을 포기한 경우는 기존 주택을 처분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느냐면요. 향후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의 처분을 완료하지 못하는 경우 공급 계약이 취소가 되는 거고, 규정에 따라서 사업 주체가 입주금을 반환하고 해당 주택의 소유권을 이전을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당첨된 분양권을 전매할 시에 처분 의무 또한 발생을 하는데요. 기존 주택의 처분 조건으로 청약에 당첨이 되신 경우는요. 당첨된 분양권은 전매 제한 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전매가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도 최초 계약자의 기존 주택 처분 의무는 유효합니다. 따라서 최초 계약자가 처분 서약한 주택이 실거래 신고나 검인이 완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분양권을 매수하신 분들은 당첨된 주택 입주를 하실 수가 없으시고 6개월 이내에 또 처분하시지 않는 경우에 역시 계약을 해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택으로 인정되는 분양권도 가지고 있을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도 처분 서약의 대상이 되시는지, 만약에 대상이 안 된다면 언제부터 처분 서약을 하셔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간주를 하는데 이 분양권을 주택처럼 처분 가능한 실물 주택으로 판단하는 것은 또 별개의 사항이기 때문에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의 추첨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사용검사가 완료가 되고 잔금을 납부를 하셨다면 등기 전이라고 할지라도 기존 주택 처분 서약이 가능한 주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비사업 진행 중인 주택이 있을 텐데요. 그런 주택 또한 기존 주택으로 간주를 해서 처분 서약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이런 주택도 입주권이 아닌 실물주택이 있는 상태에서는 처분 서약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정비사업 진행 과정에서 만약에 멸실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주택을 처분한 것으로 인정이 되지가 않고요. 입주권 자체를 처분하여야 처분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동일한 세대원에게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가 생기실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도 처분으로 인정이 되는가에 대한 답변입니다. 기존 주택의 처분은 이 기존 주택을 처분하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됨을 전제를 하기 때문에 이 주택을 세대원에게 매매하거나 증여하는 것은 허용이 안 되고요. 세대원이 아닌 자에게 매매하거나 증여, 이게 바로 처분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민영주택 추첨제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 그 답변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민영주택의 추첨제로 청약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잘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청약하실 때 도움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신이었습니다.